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일 미 증시는 예상보다 긍정적인 미 기업의 실적 발표로 인해 화답한 장이었습니다. 앞으로 시장의 전망은 현재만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모든 흐름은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행동에 서방의 지수가 흔들리는 시기이니 다소 조심스러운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시그널로 다가오고 있죠. 하지만 테슬라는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비트코인 보유량의 과반인 칠십오 퍼센트를 매각했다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발표에 가상화폐 시장은 변동을 보였지만 아직 추세를 거스르지 않는 횡보가 유지 중이니 우리는 단기성 매매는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살펴집니다. 그럼 좀 더 정밀하게 알아볼 코인은 에이다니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crypto 지도와 선물 비트코인 차트 알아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만 삼천이백이십팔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 천오백이십오 달러 선을 유지 중입니다. 현재 매수 계약이 우세로 나타나고 있고 신규 계약은 매도 계약이 지속 확대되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박스권 상단이 이만 이천삼백오십오 달러를 돌파를 하고 우리 장기적 관점을 가져가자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돌파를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그쵸. 지지 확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직 지지를 받지 않고 현재 전일 제가 말씀드렸던 저항선인 이만 사천삼백육십 달러를 도달하지 못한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단기적인 급등을 추가적으로 노리려면 얼마를 지켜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쵸? 이만 이천팔백 달러입니다. 이 자리 방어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스윙상 박스권 상단인 이만 이천삼백오십오 달러 선을 이제 지지받지 못한다면 이번 반등은 사실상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번 리스크 정확하게 검토를 하고 지속적인 비중을 감소한 뒤 그리고 지지받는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노련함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투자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육진승입니다. 그럼 에이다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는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에이다는 두 가지 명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플랫폼명으로 카르다노 그리고 코인명으로 에이다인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다는 주요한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카르다노 플랫폼에다가 알론조 하드포크가 완료가 되었고 그 특징으로는 스마트 계약이 처음 추가가 되었지만 dApp의 지원이 미흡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현재 바실 하드포크가 이루어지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현재 기능은 어떻냐? 여기 보시는 우로노보스를 통한 이제 빠른 네트워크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로노보스는 블록을 생성할 권한을 갖는 노드들을 슬롯 리더라고 부르는데 작업 전에 미리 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정 주기를 통해 필요한 리더들을 무작위로 미리 선발해 놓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러한 결과 네트워크 분산 및 보안, 확장 모든 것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초당 백만 건의 transaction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고, 그리고 요즘 전력 소비 그리고 에너지 위기 대두되고 있죠. 그거에 맞춰서 비트코인의 사백만 분의 일의 에너지만 사용해도 플랫폼이 유지가 된다라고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하드포크를 보완하기 위해 현재 하, 바실 하드포크가 이루어지려고 했는데 지금 한 달째 좀 늦어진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구체적인 업데이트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칠월 이십일 미흡했던 댑의 활용성을 강화한 바실 하드포크는 칠월 말 업데이트를 준비하겠다 공식적인 오피셜이 발표되었는데요. 그동안 뜬구름 같았던 업데이트 소식은 점차 구체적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자리를 공격적으로 공략하는 에이다 기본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정보로 현재 시총으로는 이십이조 원가량의 시총을 가지고 있고, 유통되는 코인 수는 삼백삼십칠억 개가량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거래소로는 현재 바이낸스가 최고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고, 이 위로 업비트 약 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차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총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월봉, 주봉, 일봉, 네 시간봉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봉입니다. 박스권인 오백사십삼 원과 그리고 사백삼십일 원을 방어하며 현재 반등이 진행 중입니다. 이 자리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려면 시간대를 좀 더 내려가 봐야겠죠? 현재 주봉입니다. 박스권 상단인 오백사십삼 원을 방어하며 이러한 형태의 박스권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이 박스권을 추가적으로 돌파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은 이제 그쵸, 시간대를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과 네 시간봉입니다. 여기 보시는 파란색 선은 장기 하락 추세선이고, 그리고 여기 빨간 선은 단기 상승 추세선입니다. 지금 현재 장기 하락 추세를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이탈을 하였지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면서 현재 급등한 모습인데요.
제가 첫 영상에서 이제 오백육십삼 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오백오십육 원을 지지를 받고 오백육십삼 원을 다시 한번 재돌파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백육십삼 원을 회복하는 것을 확인하고 재진입하신 그 투자자 분께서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상승을 하면 지속적으로 비중을 축소해 가시길 바라겠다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자리 다시 한번 또 진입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 살펴집니다. 그럼 그 구간 좀 더 시간대를 낮춰서 네 시간 봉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라인은 육백오십이 원입니다. 이 자리 지지를 받아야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급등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자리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하단에서 현재 저항을 받는 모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가정을 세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의 이격이 현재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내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으로는 육백십 원에서 육백이십 원 사이 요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육백 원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매수는 가능하지만 비중이 너무 커지는 것은 이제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자리 이제 손절 라인은 얼마로 잡아야 되냐? 오백팔십팔 원을 이탈했을 때 다시 한번 장기 하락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이는 추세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오백팔십팔 원일 때 손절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어, 여기 육백오십이 원을 다시 한번 안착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육백팔십 원 그리고 칠백 원 선 여기까지 도달을 하는 모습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 이 자리 다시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온다라고 해도 헤드앤숄더 자리죠. 그러니까 이 자리들 전부 악성 매물을 소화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고 우리는 이 리스크를 감내할 필요가 없으니 상승을 하며 지속적으로 비중을 축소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매수 타점 여기를 내려오지 않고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의 기준선을 얼마로 잡아야 될까요? 그쵸? 육백오십이 원에 회복을 하는지 확인을 하고 진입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연하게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웬만한 리스크에서는 다 벗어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입하실 때는 꼭 타이트한 손절선 필수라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례 없는 점진적 금리 인상이 대두되는 시기입니다. 연준의 물가 안정은 경착륙과 연착륙 말고는 전달되지 않는 시기이니 결국 하락한다는 말처럼 자산시장의 위험성은 지속 증가하고 있다 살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기성 매매 전략은 이러한 리스크에서 벗어나는 모습이니 유효한 전략으로 살펴지는데요. 언제든지 매매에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매매 진입하셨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도움 많이 드릴게요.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보시며 미소 짓는 그날까지 시황 브리핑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